저는 개인적으로 도넛의 비유를 많이 드립니다. 전립선은 도넛 모양이고 소변은 도넛 사이에는 구멍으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증상이 너무 불편한데 약물 치료로 조절이 잘 안 된다거나 수술이 필요할 정도의 신장, 방광 기능의 변화가 좀 의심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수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수술이라고 하면은 내시경을 이용해서 전립선을 일일이 깎아내거나, 최근에 나온 홀렙 같은 경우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또 한꺼번에 깎아내는 수술이라서 전립선 내부에 이 부풀어 있는 도넛 부분을 상당히 많이 깎아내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이런 수술들은 오래됐어요. 일단 나온 지가 오래돼 있고 효과가 상당히 많이 입증이 돼 있고 많이 연구가 돼 있고 이제 안정적인 수술이기는 합니다. 다만 출혈이 좀 날 수 있고요. 성기능 장애에 관련된 역사적 문제에서 좀 자유롭기가 어렵겠죠. 입원 기간도 상당히 필요하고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 이런 좀 단점들이 좀 있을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나온 이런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할 수 있는 유로리프트라던가 리줌, 아이틴드 이런 수술들은 도넛 안쪽을 막 깎아내기보다는 넓혀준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정액이 나오는 구조물들에 대한 손상도 좀 최소화할 수 있고요. 마취나 입원 기간도 줄어들면서 시술도 간단하고 소변 보는 효과도 어느 정도 개선을 이룰 수 있는 장점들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각 수술요법을 이렇게 간단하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위에서부터 보시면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홀뮴 레이저 절제술 이런 수술들이 나온 지 오래된 기존의 표준 수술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수술들은 벌써 권고 강도라든가 근거 수준이 굉장히 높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나온 지 오래됐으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시술을 해왔고 여기에 대한 부작용이나 안정성에 대해서는 연구 결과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높은 권고 강도나 근거 수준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시술들, 레줌이라든가 유로리프트, 아이틴드 이런 수술들은 상대적으로 권고 강도가 낮지만 임상 데이터가 많이 축적이 돼 있지 않은 이유 때문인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효과가 부족한 수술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방광이나 요도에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그 방광이나 요도에 문제가 없다면은 전립선 크기가 80g을 넘어가는 경우에는 일단 이런 최소 침습 수술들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제약이 좀 많이 있다. 이런 수술들이 비용적인 문제가 부담이 많이 되는데, 개인 보험들에서도 너무 큰 전립선에서 이런 최소 침습 수술들을 무리하게 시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보험료 지급을 거부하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봤을 때 이런 전립선 크기를 저희가 많이 보게 돼 있고요. 전립선 안쪽에 도넛이 부풀어 있는 모양이라든가 정도에 따라서 적절하거나 적절하지 않은 시술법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이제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령의 마취가 힘드신 분이나 이제 동반 질환이 너무 많아서 마취 자체가 위험한 분들도 계시고, 시술 시간이 길어지면은 생기는 문제들이나 출혈이 있으면 안 되는 문제들, 그리고 역사적이나 성기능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시는 분들에서 분명히 이점이 있는데 국소마취하로 진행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증이라던가 시술 중간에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이제 문제들을 잘 사전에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결정한 문제들이긴 하지만 어쨌든 기존 수술 방법에 비해서는 훨씬 입원 기간이라던가 마취에 대한 부담은 적은 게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수술 후 3개월까지는 소변에 피가 난다던가 아니면 자극 증상 때문에 없던 빈뇨 증상이라던가 급박뇨 증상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그동안 좁아져 있는 이 전립선 도넛 때문에 방광이 굉장히 기능이 좀 떨어져 있던 분들이 막혀있던 부분이 해결이 되면 방광 기능이 좀 회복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오는 이런 배뇨 증상들의 변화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부 깎아내는 수술을 하셨거나 전립선에 좀 침을 찌르거나 이런 조작들을 통해서 혈뇨가 좀 유발되거나 증상들이 좀 있으신 경우도 있는데, 이런 증상들은 한시적이기 때문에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그 기간 동안만 약제를 좀 사용한다던가 해서 충분히 관리가 되기 때문에 막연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